정말 맨날 째지 마. 하고.
모의고사 끝났는데 가기 좀 그렇잖아요.
여기 왜 왔어?
어, 쌤이 좋아하잖아요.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아주 좋아. 시끄러, 시끄러. 아, 손가락질 하지 마. 그냥 봐, 이거 봐. 그거 봐. 손가락질 할 필요 없어. 좋아. Along with small everyday items. 자, 뭐를 가지고 뭐뭐와 함께 이런 표현이야. 작은 일상의 아이템을 가지고. much에다 별표 뿅뿅뿅. Much 보이지?
네.
비교급 수식인 거 알지?
네.
Much 대신에 우리 좋아 동우 E로 시작하는 거 뭐 있지?
E요?
E. 얘가 비웃었다. 좋아, 도현 비교급 수식 E.
정답.
정답.
Even.
Even. 이야, even 대단한 even이구만. 또 Even, 저분, 그분 이런 거 아니겠지?
맞잖아요.
또 S는 A는 뭐는 안 돼?
Alive. Very.
좋았어. 아, 형구, 이야, 이 자식 살도 빠지고 공부도 잘하고 대단하구만. 응? 좋아. 훨씬 더 큰 것들은 can also be upcycled. 자, 니네 upcycle에다 동그라미. 우리 저번 시간 했던 거 머리 얘기하지 마라. 저번 시간 했던 거 이거 기억나냐? 우리 upcycle 할 때 가장 중요한 단어 R로 시작하는 거 내가 뭐라고 했지? 저번 시간에 요게 핵심어라고 했잖아. 지금 recycle을 뛰어넘은 upcycle이 대세다. 이게 주제잖아. 뭐 있었지? 그것보다 더 대단한 놈. 이거 기억나? Repurpose. 니네 책에 나왔던 단어고 repurpose가 목적성을 달리하다 이런 말이야. 그 말은 뭐겠냐? 다른 용도로 쓰다 이런 말이거든. 그게 바로 뭐였어? Recycle이 아니고 upcycle 참. Upcycle 개념이었잖아. 기억나? 그러니까 그 전에도 말했듯이 요 repurpose 이게 빈칸 문제로 너무 좋을 놈이라고 앞에 나왔었어. 근데 보면은 그 본문 1, 2 한번 들어봐봐. 여기까지 문제 없니? 문제 없겠지? 좋아. Much bigger things can be also be upcycled. 훨씬 더 큰 것이 upcycle 될 수 있다. 아마 뭔가 목적이 다르게 뭔가로 쓰였을 거야. Even old buildings. 자, 낡은 빌딩조차 that cannot be used. 자, be 뿅, used 뿅. 우리 당연히 진짜 살짝 삑사리 났어. 근데. 빌딩은 사용되는 거겠지?
네.
For their original purpose. 그들의 원래 목적으로 쓰이지 않는 더 이상. 이거 니네 알잖아. 우리나라도 그렇지. 니네 보면은 강원도 가면은 테라로사라고 혹시 커피숍 아니?
테라로사?
강원도 가는 사람들은 다 갔다 오는데 강릉 쪽에 커피숍이 딱 들어가면 공장이야, 공장. 원래 공장이었어. 거기를 repurpose 한 거야. 커피숍으로. 우리나라 1등이야, 1등. 거기 다음에 꼭 가봐.
네.
세종에도 있어, 근데 그거.
어디라고요?
테라로사. 저 세종에도 몇 개 있어. 그런 게 repurpose. 그러니까 upcycle, repurpose. 목적성을 달리하는 거야. The German 정부는 보여줬다, 우리에게 훌륭한 예를 이것에 with a chart. 드디어 나오셨지. Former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휘라고 했지? 그냥 former 나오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같이 나온 놈 있잖아. 우리 former 뭐 이전의. 근데 이 the former라는 표현 때문에 얘가 유명한 거야, 이게. 우리 알잖아, the former. 뭐지? 전자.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를 삼성 the former 이러면 안 되겠지? 그 전자가 아니고 앞에서 말했던 걸 전자라고 하고 얘랑 비교하는 게 뭐야? The latter. 이것 때문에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지. LATTER. 이건 후자 이런 말이야. 후자. A가 있고 B가 있었을 때 A를 먼저 말하니까 전자라고 하고 B를 뒤에 말하니까 후자라고 하잖아. 그 개념이고 어휘 문제로 the former, the latter 나오니까. 그래봤자 니네 오늘 모의고사 봤잖아. 이 모의고사 본 거에서 시험 문제가 대부분 나와. 교과서는 좀 쉽게 나와. 어, 후자. 뒤에 거. 후자. 아. 됐어? With a former steel plant. 이전 철강 공장이었대. 1985년에 문을 닫았던. 지금 뭐의 예야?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까지는 되게 작은 것들만 우리가 업사이클 되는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큰 것들, 대규모가 업사이클 되는 그 예야. 그래서 독일에 나오는 뭐야? 공장 얘기 나오는 거야, 지금. 그래서 2021년도 문장 삽입으로 나왔었대. 자, 그러면서 넘어가야겠지, 얘들아. 넘어가야지. 정신 차리고. Rather than destroy. 자, rather than이란 말은 뒤에 거라기보단 오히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rather than destroy니까 파괴하기보단 오히려. 그 위에 봐봐. 2018년도 어휘 보이니?
네.
거기 construct가 맞을까 destroy가 맞을까 했는데 우리 construct는 뜻이 뭐야? 건설하다 만들다니까 안 되겠지? 아니, 폐 공장이야. 그럼 원래 파괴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 근데 이거라기보단 그래서 rather than destroy, 파괴하기보단 오히려 이 공장의 빌딩을. 또 abandon이 포기하다잖아. 포기하기보단 오히려 그건 뭐 했겠냐? 뭔가 upcycle 했겠지. 그렇지? They decided to에다가 별표 뿅뿅. 이거 너무 괜찮은 부분이야. decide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는 거 알지? 그들은 결심했다 to give it new meaning. 아, 이거 너무 좋아. 자, 그러면 우리 딱 정리할 수 있어. 뭐 upcycle 하면은 요게 이제 생각이 나야 돼. 니네 지문에서 upcycle 하면은 첫 번째 아까 뭐 했어? repurpose라는 게 생각이 나야 되고 또 하나 뭐 give new meaning, 요게 생각이 나야 돼, 이제. 그래서 얘네들이 빈칸 문제로 나오는 거야, 항상. 항상 빈칸 문제는 주제랑 관련된 부분이 빈칸 문제 나올 테니까 잘 봐야 되고. 알았어. 고마워. 누구야?
제 거요, 제 거. 드세요. 어, 약간.
고마워. 착하네. 승리 애가 착해. 좋은 애야. 자, 그래가지고 repurposed, give new meaning 꼭 기억해놔. 빈칸 문제야, 이런 게. 자, 그들은 결심했다. 그것에게 새로운 의미를 주는 것을. 일련의 useful 동그라미. 아니, 당연히 우리 useful 써야지. Useful의 반대말은 뭐지? 아, 알잖아. Useless가 되겠지. 이런 거 쓰면 안 돼. 지금 되게 유용하게 바꾼 거기 때문에 useful이 되는 거지. 밑으로 내려가서 many of the buildings, 이 빌딩의 많은 것들은 kept, 유지했다. 그것의 원래 모양을. 그러니까 철거 안 했으니까 원래 모양 유지하겠지. 그러나 received, 받았다. 추가의 장비를. 자, equipment가 장비잖아. 그렇지? 삼국지 장비 아니야. 근데 equipment에다가 별표 뿅 하나 때려놓고 한마디만 써놓게. 내가 무슨 말 할 거 같냐?
가장 중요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딱 두 개의 단어만 불가산 명사가 등장해. Information과 equipment야. 그래서 불가산 명사라고 써놔. 불가산 명사, 가산 명사 이런 거는 시험 문제 안 나와. 두 개 빼놓고는. 그 말은 뭐냐면은 equipment에다가 S 붙이지 마라. Equipment 앞에다가 A 붙이지 마라. 안 된다고. 그런 거 안 돼. 아무것도 붙으면 안 돼. the는 붙을 수 있겠다. 추가 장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을 받았습니다. In their surrounding area. 주변 지역에. 자, 역시 surrounding에다가 별표 뿅뿅. 그냥 우리 주변 지역이란 말은 surrounded area 쓰고 싶잖아. 안 돼. 그냥 무조건 주변 지역은 외워놔. Surrounding areas. 이렇게 기억해놔. 넘어가 볼게. 너무 쉬운 for instance가 나왔다, 얘들아. 우리 예를 들어인 거 알지? 이거 모르는, 어?
이번 모고에 나왔어요. 이번 모고에 나왔어요.
아, 이번에 저기 문제 나왔냐? 그 접속사 문제 나왔니?
아니, 그냥 있었어요.
아, 그냥 있었다고?
갑자기 생각났어요.
어. 아이, 나오긴 했겠지. 많이 쓰는 편이니까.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오, 뭐? 맞고 싶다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난 또. Old gas tank. 오래된 가스 탱크는 became pool이 됐어. 수영장이 됐습니다. 이거 니네 혹시 이거 영상 보지 않았냐? 그 애들이 수영하는 애들이 들어갔는데 계속 들어가는 거야. 10m, 100m, 200m까지. 그거 못 봤냐? 나만 봤구나. 그 영상인데 그게 수영장은 아닌데 수영장으로 만든 거야. 그래서 10m 들어가, 20m 들어가고, 30m, 50m, 100m 쭉 들어가는 수영장이 있던데. 이거 그거더라고. 못 봤으면 괜찮아요. 다음, concrete walls. 콘크리트 벽이 iron storage tower니까 철 저장 타워에 콘크리트 벽은 자, were turned지 당연히 변화되었습니다. 이상적인 훈련장으로 rock climber들을 위한. 이런 식으로 뭐 했다고? 작은 것뿐만 아니라 큰 것도 repurpose 한다고. Upcycle 한다고. Can you believe? 너 빌딩을 믿을 수 있니? 아니죠. 빌딩이 for melting metal. 그러니까 금속을 녹이는, 우리 금속을 녹이는 거는 철강 공장이잖아. 그렇지? 이것이 이제 viewing platform. 뭐가? 전망대가 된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겠니? 자, 이거 되게 좋은 거 하나 나왔어. 360 degree에다가 별표 다섯. 잘 생각해봐.
이런 거는 너무 문제 내기 좋은 거야. 가끔 이런 거 좋아하는 선생들이 있으니까 잘 봐봐. 360 degree view니? 자, 360 degree. 자, 이렇게 나왔거든. 그러면은 이게 360 degree 쓰냐 degree냐를 잘 생각해야 돼. 아, 선생님, 이거 짝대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짝대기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돼. 아무 상관없어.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렇게 알려주면 안 돼. 논리가 맞아야 되고. 얘들아, 요 view 쓰는 품사가 뭐야? 아, 당연히 명사지. 이거 명사야, 명사. 명사는 뭘로 꾸며줘야 돼? 그러면 얘가 형용사란 소리야. 이거 형용사라고. 누가? 얘 전체가. 이 형용사야. 형용사에다가 S 붙을 수 있어, 없어? 못 붙이잖아. beautiful에다 S 못 붙이잖아. pretty에다 S 못 붙이잖아. 여기다 S 못 붙인다고. 그래서 degree를 써야 돼. S 붙이면 큰일 나는 거야. 됐어? The final result. 최종 결과물은 Landscape Park Duisburg North 좀 되는 거래. 뭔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안 끝났어. 17쪽 넘어가서. 자, 이거 잘 봐봐. It has almost, 자, 570 acres인데 이거에다가 박스 때려봐. 역시 별표 뿅뿅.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이건 이렇게 되는 거잖아. 500 acre는 단위, 우리나라 말하면 평쯤 해당되는 단위야. 요거잖아. 지금 누가 명사? 얘가 명사야. 얘는 형용사일 거고. 명사니까 570개 있으니까 당연히 뭐야? S 붙어야 되는 거고. 이런 거 별거 아닌 거지만 왜 그런지만 알아놓으면 돼. 됐어? 자, it has almost 570 acres 의 땅을 가집니다. 역시 filling에다 별표 뿅뿅. filling 쓰면 안 돼. 우리 뒤에 with 나오면 무조건 filled야. 이거 PP야? 형용사. 뭐뭐로 가득 찬. Filled야. 가든으로 가득 찬, cycling path로 가득 찬, pretty lights로 가득 찬 밤에. 그리고 in addition to도 이거 전치사다. 그러면은 in addition to의 동의어는 뭐 알고 있어야지. 뭐뭐 이외 이런 말이고.
In addition to 다음에 이제 명사가 나오는 건데 전치사라는 소리지. 그러면 in addition to의 동의어 뭐뭐 이외에 뭐 있어? Besides. S 붙어야 된다. S 없으면 옆에라서 안 돼. 그리고 또 뭐가 있지? Except for 이런 것 좀. 이게 이제 뭐뭐 이외에 이런 표현이야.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근데 여기 굉장히 좋은 놈 하나 나왔다. Creatively에다 별표 땄어. 이거 잘 봐놔. 시험 문제에서 creatively가 맞을까, creative가 맞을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이런 건 잘 나와. 지금 repurposed 나왔지. 이거 PP잖아. Repurposed가 품사가 형용사라고. 얘들아, 형용사 뭘로 꾸며주냐? 부사잖아. 이거 creatively다. Creative 쓰면 틀려. 창의적으로 다시 만들어진 빌딩 해가지고 이거 creatively를 써야 돼 꼭. 됐지? 밑으로 내려가서 This park, 이 공원은 증명해 줍니다. that이 접속사야. Is possible, 가능하다고. To preserve 또 나왔지? Preserve 동그라미. 아, 맨날 나오네. 우리 preserve 하면은 맨날 비교하라고 했잖아. 일단 preserve의 동의어 뭐라고 했냐? 저번에 했다. Preserve 보존하다. 뭐 있지? 좋았어. Conserve 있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얘네랑 비교하는 놈이 일단은 observe가 있을 거야. 근데 니네 observe는 뭐 쓰면 안 되는 거 알 것 같아, 이거. Observe는 또 두 가지 뭐지? 관찰하다와 준수하다. 법 같은 걸 준수하다. 그리고 reserve도 있다고 했지? 안 돼. 음식점이라고 했잖아. 예약하다. 그러나 선생들이 가장 사랑하는 단어가 deserve라고 했고, 뭐뭐 받을 만하다. 뭐뭐 받을 가치가 있다. 이런 의미잖아. 이게 좋을 때 쓰는 말이야, 보통. 아, 물론 나쁠 때도 쓸 수 있어. 넌 그래도 싸다. You deserve it. 이렇게 쓸 수는 있지만 어쨌든 간에 deserve는 선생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지.
여기까지는 문제 없나? 좋았어. 계속 가볼게. 다시 해볼게. 이 공원은 증명한다. That is possible, 가능하다고. To preserve, 보존하는 것이 유산을 어떤 장소에. As well as는 전치사야. 뒤에 것뿐 아니라 환경뿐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겠지.